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근데, 어, 저기다. 풍성한집 저긴데? 근데 진짜 많구나. 북항에 낙지집 모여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데요? 아, 여기 법성포에 왔어요. 너무 좋네요. 오늘 화요일 쉬는 날이라서 법성포에 굴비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 굴비집이 진짜 많아. 그럼 여기 우리 맨날 오시는 동네 사모님이 있는데 우리 할머니가 여기 맛있다고 가라고 추천해 주셔서 왔어요. 음. 근데 이 인 정식이 오만 원인데 일 인 정식은 이만 원이에요.
아, 세 분부터. 네, 세 분부터 일 인에 이만 원.
아, 아, 그렇게, 그렇게 더 오시면, 음, 음.
네, 두 분은 기본. <laughs>
아, 그럼 혼자 오면 못 먹겠네요?
오만 원 더 붙여야 돼. 이 인 정도.
아, 이거 한 상 먹고, 어, 맞네.
네.
음, 물이, 물은 보리쌀 색깔인데. 사장님, 이거 물 무슨 물이에요?
오만 원.
무말랭이?
네.
오, 무말랭이 물이야. 무물도 아니고 무말랭이 물. 난 이렇게 멸치를 이렇게 내장 따고 다듬은 멸치가 너무 좋아. 음. 이렇게 잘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콩나물 만나기가 은근히 어렵다고 막 그렇게 누가 미원을 쓰라고. <laughs> 콩나물의 감칠맛은 미원이라고. 갓김치. 음.
음, 나왔다. 어머, 게장도 나오는구나. 선생님, 얘는 뭐예요?
가오리요.
가오리.
네.
안 말려서 통통하구나.
네.
조기 매운탕까지 나왔어. 아, 됐어. 밥을 딱 퍼고, 알지, 여기. 생전 처음 들어보는 무말랭이물.
네.
아, 그 워낙 유명 채널이라 목소리만 나가도 누군지 다 알아보고 막 전국에서 전화 올까봐. 어머, 내 얼굴 못생겼다. 잘라야 돼. 음. 이건, 이건 뭔지 알아요? <coughs> 머위인가? 곰취인가? 음, 음, 곰취가, 취나물, 아, 아, 곰취가 그 취나물의 종류가 곰취인가?
뭐?
음, 이제 알았네. 매워. 아, 뜨거워. 음, 열무?
엄청나게 어려워. 먹기가 어려울 것 같는데. 이 행사, 이거, 그날 안 쉬어버리면 여기 빨간 날이라 평일날 같으면 문제 없는데, 난리 붙게 하고, 예. 좋긴 한데, 단체는 좋긴 한데, 이게 일반 손님, 평일 손님은 괜찮은데, 행사 손님들이 끼어버리니까, 어린이날이라, 난리 붙게 하고,
이거는, 음, 토란, 토란대 아니고, 음, 무슨 새인데, 근데, 토란대?
노란 때 마세요?
토란대 맞아요?
올해는 오히려 나을 거야.
몰라요.
그냥 돼야 돼. 머위? 나 왜 계속 머위를 찾지? 머, 둘 중에 하나 머위인 것 같아요.
보통 식당들이,
음, 이건 매실 같은 걸 줄 알았더니, 북어포 같아요.
보통 식당들이 다 어디, 어디나 다 마찬가지 해버리니까.
황태 북어 이런 건어물이야.
음.
아, 여기는 난 지금 저 오일날부터 계속 영업하려고 하잖아. 오, 육, 칠, 팔 사람들. 그래서 예약을 안 받고 지금 오시는 대로 자리는 해서 시작하게끔 진행해드리고 있다고 이렇게
원래 보리굴비가 메인 아니에요? 근데 원래 보리굴비가 메인인데 얘는 먼저 나왔잖아. 얘 나중에 나오고. 그러니까 얘가 더 메인 같잖아. 보리굴비. 원래 이거 이 마른 밥에다가 확확확 어떡해. <laughs> 이걸 보리에다가 말, 이렇게 꽂아 놓으면 거기다 수분을 빨아들여서 그래서 물기가 쫙 빠지는 저장 방법인 거죠. 근데 요새는 다 부서로 한다는 거지. 부서는 어, 얼굴이 음, 얘, 얘는 모르겠다. 어, 너무 징그럽다. 잔인해. 음, 시체를 딱 이렇게 든 느낌이었어. 어우, 갑자기 이상해졌어. 음. 이거는 싹 잘 발라진다. 음, 통째로 살. 너무 원시인 같나? 음. 먹어 없애는 매직 마술입니다. <laughs> 컷, 컷.